어느 날 시어머니가 제게 해외여행을 함께 가자고 했습니다. 저는 너무나 놀랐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사연은 둘째 며느리의 친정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 시어머니는 상심한 며느리를 위로하기 위해 해외여행을 떠나는 훈훈한 이야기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엄마를 잃은 날 시어머니와 떠난 여행. 장례를 치르고 저는 다시는 웃지 못할 줄 알았습니다. 사십구 제가 끝나고 나서도 집으로 돌아가는 발걸음은 무거웠습니다. 현관문을 열자마자 거실 소파에 주저앉았습니다. 눈물은 마르지 않았지만 울 힘도 없었습니다. 남편 도윤은 무슨 말을 걸어야 할지 몰라 제 옆에 앉아 손만 꼭 잡아주었습니다. 수민아, 물이라도 마실래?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무것도 목구멍으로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엄마가 마지막으로 해주신 미역국 맛이 자꾸만 떠올랐습니다. 짠맛이 강했지만 그게 엄마 방식이었습니다. 이제 다시는 그 미역국을 먹을 수 없다는 생각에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회사는 일주일간 휴가를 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이 지나도 출근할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매일 아침 알람을 끄고 다시 이불 속으로 파고들었습니다. 창밖의 햇살도 아이들의 웃음소리도 저에게는 너무 먼 세상의 일처럼 느껴졌습니다. 도윤은 아침마다 출근 전에 제 이마에 키스하고 나갔습니다. 오늘은 나가볼까? 하는 말에 고개만 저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미안했습니다. 남편에게도 아이들에게도 제대로 된 엄마와 아내가 되어주지 못하는 제 자신에게도. 시어머니 박정수는 며칠째 며느리 수민의 집 앞을 서성이고 있었습니다. 저 아이 마음이 많이 다쳤구나. 문틈으로 어둑한 거실만 보일 뿐 인기척조차 들리지 않았습니다. 정수는 손에 든 반찬통을 냉장고에 넣고 조용히 나왔습니다. 며느리를 깨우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저 밥은 챙겨 먹었으면 하는 마음뿐이었습니다. 정수는 자신의 젊은 시절을 떠올렸습니다. 삼십 대 중반 친정아버지를 잃었을 때의 그 막막함. 그때는 아무도 위로해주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는 사내 자식도 아닌데 왜 그리 호들갑이냐고 했고 남편은 일에 치여 집에 거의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때의 외로움이 지금도 생생했습니다. 그래서였습니다. 수민의 지금 모습이 더욱 안타까웠습니다. 며느리지만 딸처럼 아꼈던 수민이었습니다. 큰 며느리는 활달하고 말이 많아 금세 친해졌지만 둘째 며느리 수민은 과묵하고 조심스러웠습니다.
처음엔 거리감이 있었지만 시간이 지나며 그 조용한 성품 속에 깊은 진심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정순은 결심했습니다. 수민에게 필요한 건 혼자 있을 시간이 아니라 누군가와 함께 숨 쉴 공간이었습니다. 이틀 후 정순은 수민의 집을 다시 찾았습니다. 이번에는 노크를 했습니다. 수민아, 어머니야. 문 좀 열어줄래? 한참을 기다린 후에야 문이 열렸습니다. 수민은 머리도 감지 않은 듯 했고 눈은 퉁퉁 부어 있었습니다. 정순의 가슴이 아렸습니다. 어머니, 죄송해요. 제가 요즘. 괜찮아. 들어가도 될까? 거실 소파에 나란히 앉았습니다. 정순은 수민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차갑고 떨리는 손이었습니다. 수민아, 어머니가 제안 하나 할게. 수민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우리 같이 바람 쐬러 다녀올래? 잠깐이라도. 네. 여행. 그것도 둘이서. 수민의 눈이 커졌습니다. 정말 저랑요? 어머니랑 둘이요? 응. 너무 갑작스럽지? 하지만 어머니 생각엔 지금 내가 혼자 있는 게 안 좋은 것 같아. 그렇다고 아이들이나 도윤이가 매일 옆에 있어줄 수도 없잖아. 어머니도 사실 요즘 마음이 허전해서. 정수는 말끝을 흐렸습니다. 사실이었습니다. 남편이 작년에 세상을 떠난 후 혼자 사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공허함도 커졌습니다. 수민은 한참을 망설이다가 물었습니다. 어디로요? 베트남, 다낭. 바다 보면서 좀 쉬다 오면 어떨까? 수민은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시어머니와 둘이서 여행이라니. 물론 시어머니 정수는 나쁜 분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며느리에게 잔소리도 거의 하지 않았고 명절에도 너희끼리 편하게 지내라며 배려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시어머니는 시어머니였습니다. 더 큰 문제는 자신이었습니다. 지금 제 상태로 누군가와 여행을 간다는 게 가능할까? 침대에서 일어나는 것조차 버거운데 비행기를 타고 낯선 곳으로 간다? 상상만으로도 숨이 막혔습니다. 그날 저녁 도윤에게 말했습니다. 어머니가 나랑 여행 가자시는데. 정말? 어디? 베트남. 근데 나갈 수 있을까? 도윤이 수민의 어깨를 감싸며 말했습니다. 가봐. 어머니가 그런 제안하신 거면 분명 내 생각 많이 하셨을 거야. 그리고 솔직히 나도 내가 이렇게 계속 집에만 있는 게 걱정돼. 어머니랑 함께라면 나도 안심이고. 수민은 고민했습니다.
가도 괜찮을까? 아니면 더 무너질까? 하지만 지금 이대로 있는 것도 결국 무너지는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흘 후 수민은 정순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어머니, 제가 갈게요. 정말? 잘 생각했어, 수민아. 근데 어머니, 제가 폐가 많이 될 것 같아요. 요즘 제가. 괜찮아. 우리 느긋하게 다녀오면 돼. 일정도 빡빡하게 안 잡을 거야. 준비 기간은 일주일. 정수는 모든 걸 알아서 준비했습니다. 항공권, 호텔, 심지어 수민이 좋아할 만한 조용한 해변 카페까지 찾아두었습니다. 출발 전날 밤 수민은 캐리어를 쌌습니다. 옷가지를 넣으면서 문득 엄마 생각이 났습니다. 엄마는 여행 가기 전날이면 항상 설레며 짐을 쌌습니다. 수민아, 이것도 가져가야 하지 않을까? 하며 이것저것 챙기시던 모습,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이번엔 조금 달랐습니다. 슬픔만이 아니라 작은 기대감 같은 것도 섞여 있었습니다. 지금이 아니면 더 무너질 것 같았다. 수민은 캐리어를 닫고 침대에 누웠습니다. 내일이면 하늘을 날고 있겠구나. 엄마 없는 세상에서의 첫 여행. 인천공항 삼 층 출국장. 정순과 수민은 체크인 카운터 앞에 섰습니다. 여권을 내밀며 수민은 긴장했습니다. 얼마 만의 여행인지. 결혼 전 친구들과 다녀온 이후 처음이었습니다. 수민아, 괜찮아? 네, 어머니. 괜찮아요. 하지만 괜찮지 않았습니다. 주변의 사람들은 모두 들떠 보였지만 수민의 마음은 무거웠습니다. 비행기에 탑승하고 이륙할 때까지도 창밖만 바라보았습니다. 하늘 위에서도 마음은 무거웠습니다. 정수는 옆에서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괜한 말로 며느리를 더 불편하게 만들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저 옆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다낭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뜨거운 열기와 습한 공기, 낯선 언어들. 수민은 조금 멍해졌습니다. 어머니, 제가 캐리어 끌게요. 아니야, 어머니가 끌게. 너는 편하게 걸어. 호텔까지 가는 차 안. 창밖으로 보이는 야자수와 오토바이들. 엄마와 함께 왔다면 뭐라고 말했을까? 엄마, 저기 봐. 하며 손가락으로 가리켰을까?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정순이 슬쩍 수민의 손을 잡았습니다. 아무 말 없이 호텔에 짐을 풀고 첫날 저녁, 정수는 저녁 먹으러 나갈까? 라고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수민은 어머니, 저는 그냥 룸서비스 시켜 먹을게요 라고 했습니다. 괜찮아? 밖에 맛있는 식당 많던데. 네, 오늘은 너무 피곤해서요. 정수는 실망했지만 억지로 웃으며 그래, 그럼 어머니도 그럴까라고 했습니다. 이틀째 되는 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정수는 아침 일찍 일어나 해변 산책을 제안했지만 수민은 늦잠을 잤습니다. 점심 식사 시간에도 입맛이 없다며 거의 먹지 않았습니다. 정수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왜 이렇게 맞지 않지? 내가 너무 강요한 건가? 저녁 무렵 작은 갈등이 생겼습니다. 정수는 유명한 야시장에 가보고 싶었지만 수민은 사람 많은 곳이 싫다고 했습니다. 수민아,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아무데도 안 가고 호텔에만 있으면 뭐하러 온 거야? 순간 정순의 목소리에 짜증이 섞였습니다. 본인도 놀랐습니다. 수민도 할 말이 있었습니다. 어머니, 죄송해요. 근데 저 정말 지금은 알아. 내 마음 알아. 근데 어머니도 너 위해서 이렇게. 말이 나오다 멈췄습니다. 둘 다 침묵했습니다. 그날 밤 정수는 발코니에 나가 바다를 바라보았습니다. 후회가 밀려왔습니다. 너무 재촉했나? 아직 시간이 필요한데. 문이 열리고 수민이 나왔습니다. 어머니, 제가 죄송해요. 어머니 마음 상하게 해드렸죠. 아니야, 수민아. 어머니가 잘못했어. 내 마음도 생각 안 하고 너무 내 마음대로 하려고 했나 봐. 둘은 나란히 발코니 난간에 기댔습니다. 수민아, 어머니 말 좀 들어줄래? 네, 어머니. 사실 어머니도 내 또래 때 아버지를 잃었어. 그때 정말 힘들었어. 근데 그때는 아무도 안 도와줬어. 울면 약하다고 했고 슬퍼하면 정신 차리라고만 했지. 수민이 정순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너무 안쓰러웠어. 내가 겪었던 그 외로움을 내가 혼자 겪고 있는 것 같아서. 그래서 이렇게 여행을 제안한 거야. 내가 혼자가 아니라는 걸 알려주고 싶었어. 어머니, 나는 내 편이야, 수민아. 시어머니지만 나도 내 마음을 이해하고 싶어. 그러니까 천천히 가자. 내가 웃고 싶을 때까지. 수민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정순도 함께 울었습니다. 사흘째 되는 날 정순과 수민은 조용한 해변 카페에 앉아 있었습니다.
바다를 바라보며 커피를 마시는데 갑자기 수민이 말했습니다. 어머니, 제가 엄마한테 정말 못됐어요. 왜? 마지막에 엄마가 아프실 때 저 너무 바빠서 자주 못 갔어요. 일도 있고 아이들도 봐야 하고 핑계였죠. 그냥 제가 엄마 아픈 모습 보기 싫었던 것 같아요. 수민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엄마는 마지막까지 괜찮다. 수민아 바쁘니까 괜찮다고만 하셨어요. 근데 그게 그게 더 미안해요. 왜 더 잘해주지 못했을까? 수민은 얼굴을 감쌌습니다. 흐느낌이 터져 나왔습니다. 정수는 며느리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수민아, 내 엄마는 다 알았을 거야. 내가 얼마나 바쁜지, 얼마나 최선을 다했는지. 엄마들은 다 알아. 그리고 내가 지금 이렇게 아파하는 것도 내가 엄마를 사랑했다는 증거야. 하지만 미안해하지 마. 내 엄마는 내가 행복하게 사는 걸 원하셨을 거야. 그게 엄마 마음이야. 수민은 한참을 울었습니다. 정수는 계속 등을 토닥여 주었습니다. 마치 친딸을 안듯이. 그날 이후 두 사람의 관계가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수민이 먼저 일어나 정순을 깨웠습니다. 어머니, 오늘은 제가 산책같이 가고 싶어요. 정순은 깜짝 놀라며 웃었습니다. 그래, 좋아. 해변을 걸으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수민은 자신의 직장 이야기를, 정순은 젊은 시절 교사로 일했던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머니, 선생님이셨어요? 응. 이십 년 넘게 했지. 힘들었지만 보람도 컸어. 대단하세요. 저는 아이들 가르치는 거 자신 없던데. 넌 내 방식으로 잘하고 있어. 어머니가 봤을 때 넌 참 좋은 엄마야. 수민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얼마 만에 미소인지 모르겠습니다. 점심은 함께 로컬 식당에 갔습니다. 쌀국수를 먹으며 웃고 떠들었습니다. 정순이 국물을 흘리자 수민이 냅킨을 건넸습니다. 사소한 순간이었지만 그게 자연스러웠습니다. 이제야 숨이 쉬어졌습니다. 여행 오 일째 두 사람은 작은 시골 마을을 방문하기로 했습니다. 가이드 이미라의 추천으로 가게 된 곳이었는데 길이 생각보다 복잡했습니다. 택시를 타고 갔지만 기사가 정확한 위치를 몰라 중간에 내려야 했습니다.
어머니, 여기가 맞나요? 지도에는 여기라고 나오는데. 두 사람은 좁은 골목을 헤맸습니다. 날씨는 더웠고 물도 떨어졌습니다. 정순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어머니, 괜찮으세요? 응, 좀 어지러운데. 수민은 당황했습니다. 어머니, 그늘에 앉으세요. 제가 물 사올게요. 다행히 근처에 작은 가게가 있었습니다. 물을 사서 돌아오니 정수는 나무 그늘 아래 앉아 있었습니다. 어머니, 괜찮으세요? 호텔로 돌아가요. 미안해, 수민아. 괜히 무리하게 왔나 봐. 아니에요. 제가 잘 못 챙긴 거예요. 괜히 함께 왔나 수민은 불안했습니다. 시어머니에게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어쩌지. 호텔로 돌아오는 길 택시를 잡기가 어려웠습니다. 수민은 휴대폰으로 번역 앱을 켜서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정수는 벤치에 앉아 쉬면서 수민을 바라봤습니다. 평소 조용하고 소극적이던 며느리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모습이 낯설면서도 대견했습니다. 결국 한 현지 주민이 도와줘서 택시를 잡았습니다. 호텔에 도착하자마자 수민은 정순을 방에 눕히고 약을 찾았습니다. 어머니, 이거 드시고 좀 주무세요. 고마워, 수민아. 내가 이렇게까지 챙겨줄 줄 몰랐어. 당연하죠. 어머니 덕분에 여기까지 왔는데요. 정수는 며느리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수민아, 이럴 때 보니 참 든든한 사람이구나. 어머니가 잘못 봤어. 넌 이미 충분히 강한 사람이야. 수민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아니에요, 어머니. 제가 강한 게 아니라 어머니가 옆에 계셔서 강해진 거예요. 그날 밤 두 사람은 서로를 더 깊이 이해했습니다. 여행 마지막 밤. 두 사람은 호텔 옥상 테라스에 올라갔습니다. 별이 쏟아지는 하늘 아래 바다 소리가 들렸습니다. 정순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수민아, 어머니가 젊었을 때 말이야. 시어머니한테 정말 스트레스 많이 받았어. 네. 응. 요즘 시대랑 달라서 참 힘들었지. 그래서 다짐했어. 내가 시어머니 되면 절대 며느리한테 그러지 말아야지. 며느리도 누군가의 딸이니까. 수민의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그래서 너한테 잘해주고 싶었어. 내가 편했으면 좋겠고, 이 집이 내 집처럼 느껴졌으면 좋겠고. 근데 어머니도 서툴렀나 봐.
혹시 어머니가 실수한 거 있으면 말해줘. 어머니. 수미는 정순을 꼭 안았습니다. 어머니, 제가 더 감사해요. 제 엄마가 안 계신 지금 어머니가 계셔서 정말 다행이에요. 두 사람은 한참을 그렇게 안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우리 엄마도 날 이렇게 안아줬겠죠? 당연하지. 지금도 하늘에서 널 안아주고 계실 거야. 수미는 밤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별이 반짝였습니다. 마치 엄마가 미소 짓는 것 같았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도윤과 아이들이 마중 나와 있었습니다. 수미는 아이들을 꼭 안았습니다. 그리고 남편에게 미소 지었습니다. 다녀왔어. 어땠어? 좋았어. 정말 좋았어. 도윤은 아내의 얼굴에서 변화를 느꼈습니다. 여전히 슬픔은 있었지만 그 안에 새로운 빛이 있었습니다. 집에 돌아와 짐을 풀면서 수미는 여행 사진들을 봤습니다. 해변에서 찍은 정순과의 사진. 둘 다 웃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수미는 정순에게 전화했습니다. 어머니, 오늘 저희 집에서 저녁 드시러 오시면 안 돼요? 그래, 좋지. 저녁 식사 자리. 가족 모두 모여 앉았습니다. 수미는 정순 옆에 앉아 반찬을 챙겨드렸습니다. 어머니, 이거 좋아하시잖아요. 고마워, 수민아. 도윤은 아내와 어머니의 모습을 보며 흐뭇하게 웃었습니다. 이젠 진짜 가족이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말 오후, 수미는 친정집을 방문했습니다. 오랜만에 찾은 엄마의 방. 엄마 사진이 그대로 있었습니다. 엄마 다녀왔어요. 수미는 사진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았습니다. 엄마 미안했어요. 그동안 제대로 인사도 못 드렸죠. 근데 엄마, 저 이제 괜찮아요. 시어머니랑 다녀왔거든요. 엄마처럼 저를 위로해 주셨어요. 눈물이 흘렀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슬픔만이 아니라 감사함도 섞여 있었습니다. 엄마, 이젠 울지 않고 살아낼게요. 엄마가 원하셨던 것처럼 행복하게 살게요. 그리고 제 곁에 좋은 사람들이 있다는 것도 알았어요. 시어머니도 도윤이도 아이들도 모두 저를 사랑해주고 있어요. 수미는 사진을 쓰다듬었습니다. 그러니까 엄마, 이제 편히 쉬세요. 걱정 마세요. 전 잘 살 거예요. 창밖으로 햇살이 들어왔습니다. 따뜻한 빛이었습니다. 수미는 일어서서 가방에서 뭔가를 꺼냈습니다.
여행지에서 산 조개 껍데기 목걸이였습니다. 엄마, 이거 드릴게요. 어머니랑 같이 골랐어요. 목걸이를 사진 앞에 놓고 수미는 미소 지었습니다. 문을 나서며 뒤돌아보니 엄마의 사진이 따뜻하게 웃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엄마 사랑해요. 그리고 감사해요. 수미는 집을 나섰습니다. 밖에는 봄바람이 불고 있었습니다. 새로운 시작의 바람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정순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수민아, 다음엔 우리 아이들이랑 다 같이 여행 가자. 내 엄마도 하늘에서 좋아하실 거야. 수미는 답장을 보냈습니다. 네, 어머니. 좋아요. 이번엔 제가 계획 세울게요. 휴대폰을 내려놓고 수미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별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엄마의 별이었습니다.